끊임없는
안식의
여명을 밝혀라!
끝나지 않아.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모든 씨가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고통이여 떠나라.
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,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악한 악귀들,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
너희는 물러설 곳이 없다! 하늘에서 강림하는 공포!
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벌벌 떨어라, 대지와 사냥감이야! 우리를 떠난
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,
외도 같은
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, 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죽음을 맞이하라!
내일을 위해!
가자!
평온이 다가왔도다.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